안녕하세요. motorgraph 김한용 기자입니다. 오늘 만나볼 차는 혼다 레전드입니다. 혼다 레전드라고 하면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어, 대우에서 아카디아라는 이름으로 판매되기도 했던 자동차죠. 최근 미국에서는 acura 알엘이라는 이름, 이름으로 판매되는데요. 혼다보다 한 단계 윗그레이드의 자동차란 뜻이겠죠. 그 자동차가 이제 오 세대로 올라섰습니다. 혼다 레전드의 오 세대 모델 얼마나 많이 달라졌는지 하나 둘씩 살펴보도록 하죠. 이 차는 사실 뭐 겉모양 그리고 뭐 실내 디자인 이런 것만 갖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이 차는 달려봐야만 아는 차죠. 혼다니까요. 혼다는 기술의 혼다라고 많이 얘기하죠. 뭐 한때는 에프원에 나가서 계속 우승을 차지했을 정도로 그렇게 자동차 회사로서는 아주 전설적인 그런 자동차 회사인데, 올해부터는 혼다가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스포츠카 브랜드로 다시 거듭난다는 거죠. 단순히 그 미국 시장의 타성에 젖어서 그 뻔한 자동차만 만들던 혼다가 아니라 그 본래 혼다의 그 특성을 다시 되찾겠다는 그런 움직임이 최근에 혼다에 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이 차도 그런 혼다의 노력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죠. 지금 보면 음, 오, 이거 정말 놀라운 느낌이에요. 이게 어떤 <laughs> 이 후륜이, 후륜이 핸들을 돌리는 것에 맞춰서 꺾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오, 이 정도면 차가 날아갈 것 같은데? 라고 생각되는 그런 상황에서 전혀 차가 나르지 않아요. 그러니까 언더스티어가 나오지 않습니다. 어지간해서는. 전륜구동이 싫게 느껴지는 스포츠 세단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런 이유는 전륜구동 차들은 언더스티어가 심하기 때문이죠. 언더스티어가 심하니까 위험하기도 하고 스포츠, 스포티한 드라이빙을 할 수가 없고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, 이 차 같은 경우는 전륜구동임에도 불구하고 후륜을 꺾어주기 때문에 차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 꺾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회전, 회전 방향은 좁아지고 고속에서는 더 잘 꺾이고, 또 고속에서 어느 정도 속도 이상에서 어, 핸들을 돌릴 때는 핸들과 같은 방향으로 또 돌려주기 때문에, 어, 차선을 바꾼다거나 할 때 균형을 잃지 않고, 어, 수평으로 이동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건 엔진의 혼다잖아요. 그, 혼다 특유의 그런 엔진 사운드가, 이 차가 고급 세단인데 고급 세단이 이런 걸, 이런 소리를 내나? 뭐 이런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좋아요. 평소에는 지금 엄청나게 정숙하잖아요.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 시동 소리가 거의 안 들릴 정도로 조용한데, 근데 가속 페달을 밟으면 <laughs> 이렇게 언제든지 엄청난 속도로 튀어나갑니다. 가속감? 브레이크? 그리고 핸들링? 이 세 가지가 자동차의 기본이라고 봐야 되잖아요. 그 세 가지를 정말 잘 만들어 놨습니다. 특히나 전륜구동 대형 세단이라는 점에서 전륜, 전륜구동 세-, 대형 세단인데 이렇게까지 기민하게 그리고 이렇게까지 묵직하게 잘 움직여주는 그런 차가 흔치 않아요. 그래서 이 차의 경우는 그런 차의 기본기가 굉장히 잘 돼 있다는 생각이 들고, 어, 그리고 차의 그 오디오 성능 같은 경우도, 어, 이 차의 고급감을 높이는 데 일조하고 있죠. 이 외관에서 뭐 듀얼 헤드램프 같은 경우 굉장히 좋고요. 뭐 그런 것들 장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. 반면에, 어, 이 차의 어떤 그 디자인이 좀 일반적인 국내 소비자들의 취향에 조금 동떨어져 있는 건 아닌가, 이런 부분은 조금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오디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지금 공조장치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 디스플레이에서 다 이루어지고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그런 부분은 이쪽 터치스크린에서 이루어지는데, 그런 것들도 조금 불편하지만 그 다른 수입 브랜드가 command 다이얼을 돌리는 방식에 비해서는 훨씬 편리하다, 그렇게 평가를 내리고 싶네요.
잠시 후 과속.
네, 어, 헤드램프가 가장 먼저 눈에 띄네요. 듀얼 헤드램프라고 하는데요. 정말 보석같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게 아주 특이합니다. 이 시-, 속에 보면 램프가 실제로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. 이게 보기에만 예쁜 것이 아니고 실제로 아주 좁은 영역만 이렇게 구분돼서 이렇게 빛을 비춰준다고 하는데, 더 넓은 영역을 비춰줄 수 있고, 그리고 정면은 더 강하게, 그리고 측면은 더 연하게, 뭐 이런 식의 빛을 분산해서 이렇게 각각을 제어한다고 하니까요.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얘기들이 오가고 있는데요. 어, 이 부분이 마치 부메랑 같이 생겼다고 해서 부메랑 발사되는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, 인터넷에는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이 디자인이 크게 뭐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습니다만 굉장히 강인한 이미지를 연출하고 있습니다. 또 이 부메랑 같은 이런 모양이 어, 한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. 어, 다른 차들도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이라든지 아니면 앞차가 정지했을 때 자동으로 정지해주는 그런 기능들, 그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앞쪽에 플라스틱 패널을 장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 패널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안으로 효과적으로 이렇게 숨겨 놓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디자인적인 요소도 되면서 기능적인 그런 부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막연히 이게 디자인이 너무 튄다 라는 생각을 가질 게 아니라 어떤 의도에서 이렇게 디자인이 됐는지, 기능적으로 또 어떤 역할을 하는지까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 전반적으로 차는 굉장히 화려해요. 뭐 너무 화려해서 너무 날카로운 거 아니야? 이런 느낌이 드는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세련되게 이렇게 곡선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볼 때는 너무 강인하다라는 느낌을 좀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 이렇게 크롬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라든지 뭐 크롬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. 유럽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이런 자동차 회사들은 점점 크롬 활용을 높여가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. 그래서 점점 더 화려해지고 있죠. 차가 공격적으로 더 변하고 있고 더 화려해지고 그렇게 되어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세계에서 가장 큰 중국 시장을 <laughs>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이죠. 중국 시장을 위해서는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들도 크롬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휠이라든지 이런 것들 밸런스가 너무 좋습니다. 전륜구동인데 스포츠 세단인 그런 자동차답게 휠 사이즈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십팔 인치 휠이 들어있으면 보통 적당한데 그거보다 조금 더 큽니다. 이건 십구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어, 사십, 사십 시리즈라서 어느 정도 그 편평비가 좀 얕은 타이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테일 램프 디자인은 뭐 굉장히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뭐 불호 쪽입니다. 뭐 이쪽이 테일 램프가 여기까지만 있고 여기서 이어지지 않는다, 테일 브레이크 등도 여기까지만 있고 이어지지 않는다, 이런 것이 있는데, 낮에 볼 때는 하나의 일체된, 일체된 모습으로 보이고 밤에 볼 때는 이쪽만 있는 이런 약간, 어, 조금 이렇게 어색한 부분이 있어요. 조금만 더 일체형, 일체감 있게 만들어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. 지금 엄청나게 넓죠. 뭐 골프백 같은 경우는 가로로도 들어가고 세로로도 들어가는 트렁크입니다. 트렁크가 이렇게 넓기 때문에 뭐 아마 그 만남의 광장에서 골프하는 멤버들이 모이게 되면 다 이 차를 타고 가자고 할 것 같아요. 이 차 같은 경우는 아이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 걸 수 있죠. 스페어 타이어를 넣든지 아니면 이렇게 수납 공간을 넣든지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. 수납 공간을 넣게 되면 어, 지금 스페어 타이어가 안 들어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이렇게 타이어 응급 수리 키트가 들어있네요. 오, 엔진룸 멋있지 않아요? 엔진룸 <laughs> 대단히 멋있게 만들어놨습니다. Earth Dream Technology라고 이렇게 있죠. Earth Dream Technology.
혼다가 요즘 밀고 있는 캐치프레이즈인데요. Earth Dream, 뭐 어떤 특정한 기술을 뜻하는 건 아닙니다. 그냥 혼다가 요즘 추구하는 방향이에요. 우리는 지구에 대한 꿈을 꾸는 자동차 회사야, 뭐 이런 얘기입니다. 지금 뭐 여기 보면 strut tower bar가 또 마련되어 있죠. 굉장히 강인하게 만들어진 이 strut tower bar도 있고요. 그리고 보면 여기 그 이 서스펜션 타입이 지금 double wishbone 타입이라고 보이네요. double wishbone 타입의 서스펜션을 사용하고 있고, 지금 뭐 굉장히 구성이 달리기 위한 자동차다라는 그런 걸 보여주고 있어요. 이 엔진룸만 딱 열어봐도 아, 이 차는 달리기 위해서 만들었구나, 이런 느낌이 듭니다. 뭐 배터리 같은 것도 굉장히 좀 넉넉하게 끼워주고, 뭐 뭔가 이렇게 꼼수를 부리지 않는 그런 우직한 자동차 회사의 이미지입니다. 요즘 유럽 브랜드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. 역시나 앞부분이 좀 깁니다. overhang이 짧은 자동차들을 요즘 선호하는 추세인데 우리나라에서는. 근데 이 차는 overhang이 굉장히 긴 타입이에요. 보행자하고 부딪혔을 때 뭐 피해가 좀 경감된다, 그런 부분이 있고, 뭐 충돌 시험에서 조금 더 유리하다, 뭐 이런 부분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고급차구나 이런 느낌이 운전석에 딱 들어오면 느껴집니다. 특히 가장 눈에 띄는 건 스피커네요. 스피커가 지금 크렐 오디오가 장착되어 있는데, 크렐이면 지금 뭐 엄청난 스피커 회사잖아요. 렉시콘이고 뭐 크렐이고 뭐 이런 브랜드들이 자동차 쪽으로 많이 진출을 하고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게 봅니다.
There's a fire starting in my heart.
어, 정말 사운드 정말 대단한 대단한 사운드를 내고 있어요. 여러 가지 오디오들을 살펴보게 되지만 다섯 손가락 안에도 꼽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지금 실내를 보면 계기판 굉장히 화려하고 컬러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이용하고 있고요. 계기판에 뭐 세련됨은 조금 부족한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. 뭐 세련된 부분보다는 어, 직관성, 그리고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이는 이런 부분을 더 강조한 것 같네요. 이런 부분 스티치라든지 이렇게 해서 가죽으로 많이 감싸져 있는 부분, 뭐 그리고 굉장히 유선형으로 이렇게 디자인된 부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소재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일부분은 어, 고급차에 걸맞지 않는 것 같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. 물론 이게 혼다라는 브랜드가 기본적으로 대중적인 자동차를 만드는 그런 브랜드다 보니까 뭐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네요. 어, 지금 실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 뭐 제네시스하고 비교했을 때 거의 비슷한 느낌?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특히 가죽이라든지 뭐 이런 타공된 그런 시트라든지 시트에 뭐 통풍 기능, 열선 기능 뭐 이런 것들 다 마련되어 있는데, 이런 질감 같은 게 제네시스 급이다 이런 느낌이에요. Paddle shift 같은 경우 이 차가 스포츠 세단이라는 걸 말해주고 있죠. 당겨, 당겨서 왼쪽을 당기면 paddle shift가 마이너스, 오른쪽을 당기면 플러스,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고요. 그리고 버튼들이 조금 약간 좀 곳곳에 흩어져 있는 느낌이에요. 이게 한 곳에 딱 모여 있는 느낌이 아니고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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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막 나눠져 있어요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좋은 점은 이제 볼륨 버튼과 그리고 다음으로 넘기는 버튼 이 하나로 통합되어 있다는 점이에요. 굉장히 이거 좋은데요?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뭐 알기 쉽고.
오, 확실히 고급감은 있어요. 이게 고급차다라는 느낌은 확실히 있고요. 앞좌석 시트가 좀 작은 편인가요? 어쨌든 뒷좌석에 앉았을 때 앞쪽으로 시야가 좀 트여 보인다, 이런 느낌이 들어요. 어, 그 묘한, <laughs> 묘한 무슨 마술 같은 걸 부리는 것처럼 그렇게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선바이저 같은 경우 특이합니다. 뭐 위로 이렇게 당기면 옆으로 알아서 이렇게 한꺼번에 움직여지는 이런 기능을 갖추고 있네요. 뒷좌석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뭐 핸들 리모컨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으면 좋겠지만 이 차는 그런 정도 급은 아니에요. 네, 트렁크로의 스키스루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는데요. 대단한 것을 트렁크에 숨기는 경우에 대비해서 이렇게 잠금 장치를 만들어 놨습니다만 실제로 저게 사용될지는 잘 모르겠네요. 납치용인가? 아무튼 어, 혼다인데 당연히 가운데 좌석에 삼 점식 안전벨트가 따로 있고요. 그건 뭐 너무 당연한 거고, 헤드레스트도 이렇게 구분되어 있고요. 가운데 부분도 그렇고 측면도 그렇고 헤드레스트가 그렇게 썩 편한 헤드레스트는 아닙니다. 버튼을 누르면 이게 선 바이저도 올라와요. 선 바이저도 올라오는데 선 바이저의 구조가 뭐 여러 브랜드들이 각자 나름대로의 구조를 갖고 있지만 이 차의 선 바이저는 레일 타입입니다. 뭐 아이소픽스 같은 경우는 그렇게 세련되진 못했습니다. 그 아이소픽스는 이렇게 틈을, 틈바구니를 만들어서 여기에 이제 그 카시트를 연결하게끔 되어 있죠. 이쪽이 아니고요, 이쪽입니다. 요거 좀 더 세련되게 만들어줘도 되는데 애를 키우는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운 생각도 듭니다. 어, 뒷좌석에 앉았을 때 여-, 여튼 그 내가 배려받고 있다, 내가 사장님이다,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뒷좌석이에요. 근데 머리 공간이 그렇게 넓으냐 하면 그렇게 넓-, 머리 공간이 넓지는 않습니다. 머리 공간은 그냥 적당한 수준? 뭐 무릎 공간도 그런대로 괜찮고요. 어, 이 차는, 어, 사륜구동 옵션이 외국엔 있습니다. 국내에는 전륜구동이죠. 전륜구동인데도 불구하고 가운데 센터 터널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어요. 어, 프레임이 강하게 만들어져 있고, 그래서 차의 뒤틀어, 뒤틀림이라든지 어떤 그 어떤 휘청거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아주 효과적으로 막아주고 있습니다. 차가 아주 강성이 우수한 자동차예요. 실제로 주행해 보면 그 강성은 정말 대단한 수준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네, 지금까지 혼다 레전드를 시승했는데요. 어, 이 차는 육천만 원 중반대라는 다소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. 어, 혼다라는 브랜드를 생각하면 더더욱이 높다는 생각 들 수 있을 텐데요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 주행 성능, 고급감, 그리고 이 차의 오디오, 뭐 이런 것들, 모든 것들을 놓고 봤을 때 프리미엄 자동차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. 어, 사실 혼다라는 브랜드가 아니라 어큐라라는 브랜드로 들어왔어야 맞을 자동차라는 생각도 들었는데요.
어, 가격 대비 가치가 굉장히 높은 자동차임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는 다소 저평가되지 않을까, 뭐 이런 걱정도 들었습니다. 지금까지 motorgraph 김한용 기자였습니다.